도시설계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로는 현황조사, 현황분석, 구역계, 컨셉, 장단점, 구상도, 계획도, 마스터플랜 순입니다. 현황조사입니다. 주요 시설을 표시한 도면입니다. 저희 사이트 위치는 전라북도 익산시 삼성동, 신동, 신용동, 영등동 일대이며 원광대학교와 원광대학병원, 익산시 보건소가 인접해 있습니다. 사이트 내부 경작지 표시입니다. 사이트 내부는 대부분 경작지로 이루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용도지역입니다. 사이트 내외부로 용도지역을 표시한 도면입니다. 시가지 부근에는 주거지역이 주로 밀집되어 있고 이외에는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이 주로 분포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베이스맵입니다. 논리맵입니다. 시가지 부근의 건물 밀도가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황 분석 도, 도면입니다. 송전탑입니다. 농업시설입니다. 익산이 농지가 많으므로 농업시설을 한번 따로 조사를 해봤는데 주로 농어촌공사 전북본부 익산지사, 한국농업기술진흥원, 한국식품클러스터가 가장 중요한 시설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개인 구역계 설정입니다. 익산시 장단점입니다. 주변에 농지가 많고 미륵사지 등의 문화재가 있으며 케이티엑스역이 있어 유입 요건이 좋습니다. 또한 원광대학교가 위치해 있고 익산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면적이 넓은 편에 속합니다. 반면에 익산시는 높은 노령인구 및 전출인구를 가지고 있으며 특색 있는 공간이 부족하고 문화시설의 접근도가 떨어지고 교통체계가 비효율적이며 기반시설이 비율이 낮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농촌도시 효과 및 기대성입니다. 당위성입니다. 연구 성과를 적용 및 실험할 수 있는 공간과 더불어 주민들이 함께 가꿀 수 있는 농장을 배치하고 도시농업을 살린 지역의 특색을 도출할 예정입니다. 농업 이미지를 살린 지역 브랜드화를 통해 연구원과 주민이 가꾼 농작물의 일부를 판매하고 지역 내 로컬푸드를 활성화하며 주민을 위한 농업 교, 농업 관련 교육 시스템을 마련하고 외부 유입을 위한 체험농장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컨셉입니다. 연구 및 업무시설로는 대학과 연계한 시너지 효과, 연구단지에서 추진하는 연구개발 활동의 성과를 곧바로 적용할 수 있는 조건을 활용, 첨단 기술 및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하여 다른 농업단지와의 차별화, 전문적인 지배, 전문적인 재배 농업 교육 기관 형성 및 농업이 발전할 수 있는 환경 조성. 생활환경으로는 사이트 내 독단적인 주거 환경이 아닌 영등동, 부송동과 생활권을 연계, 대학과 가까운 위치에 대학가의 특색이 드러나는 새로운 대학가 설계, 대학가 상업과 생활권 상업을 연결, 익산시민공원 적극 활용이 있습니다. 공공시설로는 대학과 생활권을 연결할 수 있는 공원을 조성, 연구시설의 시범 장소 및 주민이 함께할 수 있는 도시농장 조성, 지역 내 도시농장을 브랜드화하여 연구원과 주민이 가꾼 로컬푸드를 수출한 게 컨셉입니다. 기본 구상입니다. 연구 및 업무시설과 주거를 가깝게 둔 상업지역을 형성할 것이며 영등동, 부송동 생활권과 연결지을 수 있는 위치에 새로운 생활권을 설정했습니다. 연구 및 업무시설 용지에는 인근 물류, 유통시설을 마련하였으며 식물원과 익산시민공원을 연결할 녹지체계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도로 구상도입니다. 녹지 구상도입니다. 자연식물원과 익산시민공원을 연결지을 수 있는 녹지를 형성하고 큰 골격을 기준으로 연결 녹지를 형성하며 공공시설과 연결되는 녹지체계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토지 이용 구상도입니다. 지표 산정입니다. 인구수는 팔천오백팔십 명을 기준으로 하여 잡아보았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표입니다. 구성비를 보았을 때 주거용지가 이십팔 퍼센트, 상업용지가 사 퍼센트, 기반시설 용지가 오십육 퍼센트, 산업시설이 구 퍼센트, 농지가 삼 퍼센트로 기반시설 용지가 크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스터 플랜입니다. 공공청사 및 주민공동시설, 복합용지 및 커뮤니티시설, 생활권, 업무와 연구시설이 들어간 산업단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여 세부 설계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